네, 이번 태풍은 폭우와 함께 바람이 무서운 태풍입니다. 초속 사십 미터가 넘는 강한 바람이 예상되면서 무엇보다 강풍 피해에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번 태풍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김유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태풍 북상 소식에 해수욕장에서는 중장비가 동원돼 시설물을 옮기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망루와 파라솔 등은 강풍에 날아갈 위험이 커 안전을 위해 철거하는 게 좋습니다. 바다와 접한 해수욕장은 한마디로 비상이 걸리는 곳입니다. 너울이 밀려오면 순식간에 사고를 당할 수 있어 물놀이는 물론 산책을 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인근 상가들은 건물 입구에 모래주머니를 쌓고 횟집 수족관과 유리창은 고정해야 합니다. 또 허술한 간판은 초속 십오 미터의 바람에도 떨어질 수 있어 단단히 고정하고 입간판은 건물 안으로 들여놓는 게 좋습니다.
그 상가에서는 예, 간판이나 이런 걸 날아가지 않도록 결박을 좀 잘해주시고, 그 다음에 캐노피 같은 이런 너플너플거리는 시설물을 말아 올려서 태풍에 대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형 선박들은 묘박지로, 소형 선박들은 육지로 이동하고 해변 저지대나 하천 근처에 세워둔 차량도 안전한 곳으로 옮겨야 합니다. 고층 건물에서는 유리창이 파손될 수 있습니다. 유리창에 신문지를 붙이거나 테이프로 창틀을 고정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결박해서 바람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해주시고, 특히 시민과 그 노약자들께서는 그 강풍 시에 외출을 갖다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티비나 인터넷으로 태풍 예상 진로를 확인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대피 장소와 비상 연락 방법을 알아둬야 합니다. MBC 뉴스 김윤아입니다.